이 새롭게 나온 충전 체인톱은 기존에 있는 제품과 다르게 통나무 자르기, 벌목, 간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충전 체인톱입니다. 그 이유는 이 체인톱에 특별한 방아쇠 기능이 있습니다. 이 방아쇠는 안전방아쇠와 방아쇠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방아쇠와 안전방아쇠는 이 톱을 사용하실 때 어떤 방향에서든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통나무 자르기, 벌목, 가지치기 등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존에 있는 충전 체인톱들은 방아쇠 부분이 이런 스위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스위치를 눌러야지만 방아쇠가 당겨지는데요. 이 예전에 나온 톱들은 아니면은 시중에 있는 톱들은 전부 다 이런 방아쇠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방아쇠 형태는 통나무만 위로 아래로 자를 수 있는 기능을 합니다. 만약에 톱을 옆으로 누워서 작업하실 때는 이, 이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손을 비틀어야지만 옆으로 누울 수 있습니다. 이, 이렇게 되면은 제대로 작업을 할 수가 없고 항상 세워서 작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나온 충전 체인톱은 기존의 벌목용 엔진톱과 마찬가지로 방아쇠를 옆으로 누웠어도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톱의 다른 부분은 관성형 체인 브레이크를 사용을 합니다. 손으로 브레이크를 잡을 수도 있지만 작업 중에 kickback이라고 톱이 내 몸쪽으로 튀는 경우나 벌목을 하실 때 작업 중에 톱이 튀어서 날아갈 때 내 손과 관계없이 자동으로 관성 브레이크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허스크바나의 새로 나온 톱들은 전부 관통형 배터리 슬롯을 채택하였습니다. 이 관통형 배터리 슬, 슬롯은 보시다시피 이물질이나 아니면 습기, 물기가 여기에 머물 수 없습니다. 항상 관통형으로 작업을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낄 수가 없고, 또 다른 점은 액티브 쿨링이 되는 기능입니다. 액티브 쿨링은 여기 보시면은 팬이 안에서 돌면서 바람이 나와서 배터리를 통과해서 바깥쪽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항상 사용하실 때 배터리를 쿨링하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 과열로 인해서 출력 저하 현상이 없습니다.
다음에는 근데 기존에 있는 다른 충전톱이나 아니면 허스크바나의 구형톱들은 배터리 슬롯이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 슬롯은 이물질, 이물질이나 물기, 습기가 항상 여기에 고여있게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사용하실 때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배터리 쿨링이 별도로 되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과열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출력의 저하 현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마 시중에 있는 톱들은 모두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허스크바나 충전 체인톱들은 통나무를 자르거나 벌목을 할 수 있게끔 스파이크 장치가 플라스틱이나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아주 날카로운 쇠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허스크바나 충전 체인톱은 직관적인 전자식 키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배터리를 끼우고 파워를 켜서 브레이크가 작동이 되면은 브레이크가 잡힌 내용을 표시를 해주고요. 브레이크를 풀면은 표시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사용 시에 에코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코 버튼을 사용하시면은 배터리의 출력은 똑같이 하면서 배터리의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이 직관적인 키패드를 통해서, 전자식 키패드를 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다음에는 이 충전 체인톱은 별도의 공구가 필요 없는 toolless 기어 커버를 사용합니다. 작업하실 때 별도의 공구가 필요 없고 내가 공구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가이드 바를 장착하거나 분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무엇보다도 업계 최초로 채택된 체인입니다. 이 체인은 에스 구십삼 지 일 점 삼 밀리미터 체인을 채택했습니다. 이사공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 체인은 일 점 삼 밀리미터의 드라이브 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에이치 삼십팔이나 구십 번 체인을 사용하는 기계는 이 가이드 바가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작업하실 때 휘거나 여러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만 이 충전 체인톱 이사공은 완전 벌목용 체인톱입니다.
그리고 이 충전 체인톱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슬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작업 시에 항상 무게 밸런스를 줄 수 있고, 다음에 만약에 작업을 하시다가 이 체인이 끊어지거나 여러가지 이상이 있을 수 있는데 항상 톱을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 커버가 있습니다. 체인이 끊어져서 쳤을 때 이 체인 캐쳐, 체인 캐쳐가 스틸로 되어 있죠. 체인 캐쳐도 있고 이 보호 가드가 손을 항상 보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안전 부분에 대해서는 허스크바나가 여러 가지로 신경을 많이 사용해서 제작을 하였습니다.